광주MBC 라디오 칼럼. 라디오 칼럼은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통해 한국 사회의 방향과 광주 전남의 미래 비전을 찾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혐오 과잉 시대를 부추기는 정치와 소셜미디어란 주제로 순천대학교 생물학과 박기영 교수와 함께합니다.
사람들의 의사소통은 인간의 역사에서 필수적 요소이며 통치 행위의 절대적 수단이었습니다. 생각하고 의사를 표현할 수 있는 호모 사피엔스라는 인간이 약 20만 년 전에 출현하였습니다. 인간은 끊임없이 의사소통 수단을 발전시켰는데 중국의 상형 문자와 이집트의 신성 문자를 비롯하여 한자와 영어 등으로 발전하였고 인터넷 세상이 되면서 영어가 세계 단일 언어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의사소통에서는 언어 그 자체도 중요하지만 소통의 도구도 중요합니다. 정보통신 기술의 발달로 우리에게 일어난 가장 큰 변화가 바로 의사소통일 것입니다. 핸드폰의 등장으로 이동하면서 전화로 소통할 수 있다는 것은 엄청난 변화였습니다. 이후 문자를 비롯하여 사진과 동영상을 보낼 수 있게 되면서 이 또한 큰 변화였습니다. 스마트폰은 의사소통 방식을 더욱 스마트하게 발전시켜 인간은 물론 사물과도 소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홍콩 시위를 비롯하여 우리나라의 촛불혁명 당시에도 스마트폰의 위력은 대단했습니다. 이제 스마트폰의 위력은 개인과 개인의 의사소통을 넘어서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하는 소셜미디어로 발전하였습니다. 현재 우리는 1인 미디어의 홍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최근 사람들은 언론보다는 소셜미디어에서 심층적으로 정리해주는 유튜브나 페이스북을 통해 뉴스를 이해하게 됩니다. 자신의 정치적 성향에 따라 선택적으로 뉴스를 이해하게 되면서 정치적 입장은 더욱 공고해지는 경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언론기관을 통한 뉴스는 나름대로의 균형과 형평성을 고려한 내용으로 접하게 됩니다. 물론 언론사에 따라 편향된 시각으로 보도, 편집된 뉴스 때문에 갈등과 부작용이 초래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언론이 권력화하고 편향적으로 흐르는 폐해를 막기 위해 언론개혁은 늘 강조되어 온 주제였습니다. 그런데 최근 의사소통의 편향성은 더욱 심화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신문이나 방송을 통해서 전체 뉴스를 보는 것이 아니라 인터넷에서 기사 제목을 보면서 흥미나 혹은 특정 정치적 관점의 뉴스만 선별해서 보게 됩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언론에서는 전달할 수 없는 내용들이 무분별하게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검증되지 않은 내용 혹은 의도를 가진 제보자나 출연자에 의해 대상 인물을 서슴없이 매도하고 가짜 뉴스를 확산시켜 혐오 과잉을 부추기고 개인의 삶을 파괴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렇게 탄생된 과잉된 혐오는 소셜미디어와 언론의 댓글을 통해 더욱 증폭됩니다.
정치권조차도 과장된 혐오를 바탕으로 정치 의제를 이끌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혐오 과잉을 바로잡고 냉정함을 찾아주는 곳이 별로 없습니다. 뜨거운 양철판 위에서 이리 뛰고 저리 뛰는 개구리들이 만들어내는 극단화된 불신으로 우리 사회가 멍들어가고 있지는 않는지 반성해 보아야 합니다. 혐오에서 벗어나 인간을 위해 소통하는 진실된 소셜미디어와 언론을 기대해 봅니다.
박기영 교수는 순천대학교 대학원장으로 제16대 대통령직 인수위원과 참여정부에서 대통령 정보과학기술 보좌관을 역임했고 현재 전남도정 평가단장을 맡고 있습니다.